전기기사 실기 단답 2005년 1회. 적산정역계, 마프의 잠동현상이란 무부하 상태에서 정격주파수 및 정격전압의 110%를 인가하면 계기의 원판이 1회전 이상 회전하는 현상. 잠동현상 방지 대책을 두 가지만 쓰시오. 1. 원판에 작은 구멍을 뚫는다. 2. 원판에 작은 철편을 부착한다. 전삭전력계가 구비해야 할 특성 4가지만 쓰시오. 1. 옥내 및 옥외의 설치가 적당할 것. 2. 온도나 주파수 변화의 보상이 되도록 할 것. 3. 기계적 강도가 클 것. 4. 부하 특성이 좋을 것. 5. 과부하 내량이 클 것. 도로조명 설계에 있어서 성능상 고려하여야 할 사항 6가지만 쓰시오. 1. 운전자의 방향에서 본 노면의 휘도가 충분히 높고 조도 균제도가 일정할 것. 2. 보행자가 보는 노면의 휘도가 충분히 높고 조도 균제도가 일정할 것. 3. 조명기구의 눈부심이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할 것. 4. 조명시설이 도로나 그 주변의 경관을 해치지 않을 것. 5. 광원색이 환경에 적합한 것이며 그 연색성이 양호할 것. 6. 도로상의 연직면 조도가 충분히 밝고 서로 간의 보행자를 알아볼 수 있을 것. 12CF의 우리말 명칭을 쓰시오. 정전압 정주파수 전원 공급장치. 저압, 고압 및 특고압 수전의 3상 선선식 또는 3상 사선식에서 불평형 부하의 한도는 단상 접속 부하로 계산하여 설비 불평형률을 몇 이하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가? 30 이하. 3상 3선식 설비 불평형률 30 이하 적용 예외 사항 두 가지만 쓰시오. 1. 저압 수전에서 전용 변압기 등으로 수전하는 경우. 2. 고압 및 특고압 수전에서는 100버 이하의 단상 부하인 경우. 3. 특고압 및 고압 수전에서 단상 부하의 최대와 최소의 차가 100버 이하인 경우. 4. 특고압 수전에서 100버 이하의 단상 변압기 이대로 역비 결선하는 경우. 배전선 전압을 조정하는 방법 세 가지만 쓰시오. 1. 자동전압 조정기, SBR, IR, 2. 고정승압기. 3. 직렬 콘덴서. 4. 병렬 콘덴서. 연축전지의 고장 현상이 다음과 같을 때 이의 추정 원인을 쓰시오. 1. 전셀의 전압 불균일이 크고 비중이 낮다. 충전 부족으로 장시간 방치한 경우. 2. 전셀의 비중이 높다. 증류수가 부족한 경우 액면 저하로 극판 노출. 3. 전해액 변색, 충전하지 않고 그냥 두어도 다량으로 가스가 발생한다. 전해액의 불순물 혼입. 2회.
UPS에서 바이패스 트랜스포머를 설치하여 회로를 구성하는 이유를 설명하시오. 회로의 절연 또는 UPS나 축전지의 점검 및 보수, 고장 시에도 부하에 연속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 저압수전의 단상 3선식에서 중성선과 각 전압측 전선 간의 부하는 불평형 부하를 제한할 때 몇을 초과하지 않아야 하는가? 40. 저압, 고압 및 특고압 수전의 3상 3선식 또는 3상 4선식에서 불평형 부하의 한도는 단상 접속 부하로 계산하여 설비 불평형률을 몇 이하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가? 30 이하. 전력계통의 단락 용량 경감 대책을 세워야 한다. 이 대책을 세 가지만 쓰시오. 1. 고임피던스 기기를 채택한다. 2. 모선계통을 분리 운용한다. 3. 한류 리액터를 설치한다. Y, 델타로 결선한 주변압기의 보호장치로 비율 차동계 전기를 사용한다면 CT의 결선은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 설명하시오. 변압기의 1차 측과 2차 측의 위상차를 보정하기 위하여 델타, Y로 결선하여야 한다. 통전 중에 있는 변류기, CT, 2차 측 기기를 교체 시 가장 먼저 취하여야 할 조치는 CT 2차 측 단락. 차단기의 트립 방식 4가지를 쓰고 각 방식을 간단히 설명하시오. 1. 직류전압 트립 방식. 별도로 설치된 축전지 등의 제어용 직류전원의 에너지에 의하여 트립되는 방식. 2. 과전류 트립 방식. 차단기의 주회로에 접속된 변류기의 2차 전류에 의하여 트립되는 방식. 3. 콘덴서 트립 방식, CTD, 충전된 콘덴서의 에너지에 의하여 트립되는 방식. 4. 부족전압 트립 방식. 부족전압 트립 장치에 인가되어 있는 전압의 저하에 의하여 트립되는 방식. 접지 저항을 측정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계기나 측정 방법을 두 가지 쓰시오. 1. 콜라우시 브릿지에 의한 상극 접지 저항 측정법. 2. 어스 테스터에 의한 접지 저항 측정법. 3회. 조명 설비의 깜빡임 현상을 줄일 수 있는 조치는 다음의 경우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1. 백열전 등의 경우 직류를 사용하여 점등한다. 2. 삼상 전원인 경우 전체 램프를 1월 3일씩 3군으로 나누어 각 군의 위상이 120도가 되도록 접속하고 개개의 빛을 혼합한다. 3. 전구가 두 개씩인 방전등 기구. 이등용으로 하나는 콘덴서, 다른 하나는 코일을 설치하여 위상차를 발생시켜 점등한다. 저압, 고압 및 특고압 수전의 3상 3선식 또는 3상 4선식에서 불평형 부하의 한도는 단상 접속 부하로 계산하여 설비 불평형률을 몇 이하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가? 30 이하.
H종 건식 변압기의 장점을 쓰시오. 1. 소형 경량화할 수 있다. 2. 절연에 대한 신뢰성이 높다. 3. 난연성, 자기소화성으로 화재의 발생이나 연소의 우려가 적으므로 안정성이 높다. 4. 절연유를 사용하지 않으므로 유지보수가 용이하다. 지중전선로의 시설에 관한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1. 지중전선로는 어떤 방식에 의하여 시설하여야 하는지 세 가지만 쓰시오. 직접 매설식, 관로식, 안거식. 2. 방식 조치를 하지 않은 지중전선의 피복 금속체의 접지는 제 몇 종 접지공사로 하여야 하는가? 제3종 접지공사. 3. 지중전선로의 전선으로는 어떤 것을 사용하는가? 케이블. UPS를 우리말로 표현하시오. 무정전 전원 공급장치. UPS에서 AC-DC 부하 DC-AC로 변환하는 부분의 명칭을 각각 무엇이라 부르는가? AC, 교류, DC, 직류, 변환부. 컨버터. DC, 직류, AC, 교류, 변환부. 인버터. 단락비는 수차 발전기와 터빈 발전기 중 일반적으로 어느 쪽이 더 큰가? 수차 발전기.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단락비가 큰 교류 발전기는 일반적으로 기계의 치수가 크고 가격이 높고 풍손, 마찰손, 철손이 크고 효율은 낮고 전압 변동률은 적고 안정도는 높다. 적산정역계, 마프의 잠동현상이란 무부하 상태에서 정격주파수 및 정격전압의 110%를 인가하면 계기의 원판이 1회전 이상 회전하는 현상. 잠동현상 방지대책 두 가지를 쓰시오. 1. 원판에 작은 구멍을 뚫는다. 2. 원판에 작은 철편을 부착한다. 전삭전력계가 구비해야 할 특성 5가지만 쓰시오. 1. 옥내 및 옥외의 설치가 적당할 것. 2. 온도나 주파수 변화의 보상이 되도록 할 것. 3. 기계적 강도가 클 것. 4. 부하 특성이 좋을 것. 5. 과부하 내량이 클 것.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